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앞에 모인 귀한 형제자매 여러분, 이제 믿음이 강한 자의 자유와 연약한 지체에 대한 사랑의 절제를 다루시는 바울 사도의 말씀을 시간 제한에 맞춰 더욱 간결하게 선포하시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자신의 권리보다 이웃의 덕을 세우는 사랑의 희생이 곧 하나님 나라의 본질임을 확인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로마서 시리즈 예순두 번째 시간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을 통해 사랑의 절제를 간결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서로 판단하는 일을 멈추고 형제를 넘어지게 할 요소를 제거할 것을 명령합니다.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결단하라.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믿음의 자유, 즉 음식 등을 행사할 때 연약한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그것은 이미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사소한 자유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망하게 하는 죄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자유를 절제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바울은 교회가 추구할 본질적인 가치를 선포하며 화평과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쓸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나니. 교회의 본질은 비본질적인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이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기에 우리는 다투지 말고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모든 힘을 쏟아야 합니다. 바울은 믿음이 강한 자의 절제가 필요한 궁극적인 이유를 경고하며 단정적으로 선포합니다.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꺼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하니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강한 자의 자유행사로 인해 연약한 자가 양심의 꺼리낌으로 먹는다면 그 행위는 그에게 악이 됩니다. 이는 결국 하나님의 사업, 즉 교회의 화목을 무너뜨리는 결과를 낳습니다. 가장 중요한 원리는 바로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은 약한 지체가 죄를 짓지 않도록 자신의 권리를 희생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화평과 덕을 세우는 일에 힘씁시다. 자유보다 사랑으로 이웃을 세워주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다음 예고에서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기쁘시게 하라는 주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본받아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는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